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대학, 교육 혁신으로 미래의 창의융합 인재를 양성하는 대학, 의료 보건복지를 선도하며 교육의 가치를 더하는 고신대학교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신학대학으로 출발한 고신대학교, 지금은 의료, 보건, 복지 등 다양한 전공 분야를 갖춘 사립종합대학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참된 인성, 창의적 전문인, 섬김의 봉사인, 진정한 세계인의 베스트 인재상을 교육 목표로 현장 중심 실무 교육과 따뜻한 인성을 갖춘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고신대학교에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대학 본부인 영도 캠퍼스를 비롯해 의과대학과 간호대학이 있는 송도 캠퍼스, 신학대학원이 위치한 천안 캠퍼스로 구성된 고신대학교는 지난 천구백오십일 년 성산 장기려 박사가 설립한 고신대학교 복음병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칠십구 년의 세월 동안 끊임없는 노력과 혁신으로 지속적인 성장과 성과를 이뤘는데요. 이천십구 년부터 연속 선정돼 이천이십오 년부터 삼 년 동안 삼 주기 대학 혁신지원 사업이 새롭게 추진됩니다. 대학 혁신지원 사업을 통해 혁신적인 교육 인프라 개선과 학생 중심의 학사 구조 개편으로 창의 융합형 인재를 양성합니다. 또한 부산형 라이즈 사업에 선정돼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오 년간 부산 바이오 헬스 산업을 선도하고 지방대학 활성화 사업을 지원받아 학생들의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웰니스 친환경 캠퍼스를 새롭게 조성했습니다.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은 대학의 자율성과 책무성을 기반으로 교육과 연구, 산학협력 등 대학 전반의 혁신을 지원하는 정부 사업입니다. 이 사업을 통해 교육 환경이 다양한 교육 방식에 맞추어서 개선되고 학생 맞춤형 프로그램이 확대되며 취업 및 진로 지원도 강화됩니다. 결과적으로 학생들은 더 나은 학습 환경과 다양한 비교과 활동, 실무 중심 교육을 통해 개인의 역량을 강화하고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한국대학평가원이 실시한 삼 주기 대학기관 평가 인증에서 오 년 인증 획득과 교육부에서 실시한 고교교육 기여대학 지원 사업에 오 년 연속 선정됐습니다.
고신대학교는 이천이십오 이십육 년 고교교육 기여대학 지원 사업에 선정되며 오 년 연속 선정의 성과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전국 열여섯 개 대학만 선정된 자율공모형 사업에도 함께 이름을 올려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자율공모 사업 선정은 고신대학교의 전형 운영과 진로 진학 지원 잠재력이 전국적 차원에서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이번 자율공모 사업을 통해 의료보건복지에 특성화된 대학의 강점을 살려 학생들이 웰니스 진로 및 진학 정보를 보다 쉽게 얻고 스스로 콘텐츠를 제작해 능동적으로 진로를 설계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차별화된 경쟁력을 바탕으로 대입 정보 제공을 확대하고 고교교육과의 연계를 강화하여 의료보건복지 인재 양성에 고신대학교가 앞장서겠습니다.
부산 지역 사립대학교 중 취업률 일 위를 달성한 고신대학교는 재학생과 졸업생의 진로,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각 학과의 진로 로드맵을 기반으로 직무체험, 전문가 특강, 기업 탐방 등을 운영하며 지역의 기업, 기관과 협력해 장기 현장 실습, 직무 캠프, 기업 연계 프로젝트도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보건의료복지 분야의 강점을 가지며 해양 환경과 치유 개념을 융합한 차별화된 실무형 교육을 통해 실질적인 전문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에이아이, 디지털 헬스케어 등 미래 산업에 대응하는 융합형 진로 교육과 디지털 기반 직무 역량 강화 프로그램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에서는 학생들의 진로와 취업을 위해 통합 상담뿐만 아니라 일자리 발굴 및 매칭, 청년 고용 정책 연계 등 체계적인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방학 기간 중 기업의 직무를 경험해 볼 수 있는 일 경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장 연계형 직무체험 프로그램은 우리 대학 재학생들이 지역 기업에서 실제 직무를 체험하며 실무 역량과 진로 감각을 기를 수 있도록 마련된 실무 중심 프로그램입니다. 학생들은 채용 과정을 반영한 선발 절차를 통해 참여하며 이력서 작성, 에이아이 역량 검사, 면접 등 실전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체험 전에는 직장 예절과 안전교육 등 사전교육이 진행되고 체험 후에는 경력관리와 진로계획 수립을 위한 사후교육도 운영됩니다. 전공과 연계된 직무뿐 아니라 다양한 일반 직무도 포함돼 진로 탐색의 폭이 넓고 일부 기업은 프로그램 종료 후 실제 채용까지 연계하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매우 의미 있는 기회가 됩니다.
저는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의 진로 취업 동아리에 참여하면서 막연했던 진로에 대해 보다 구체적인 방향을 설정할 수 있었고, 자기 이해를 바탕으로 커리어 목표도 명확히 세울 수 있었습니다. 특히 실전 모의 면접, 입사 지원서 작성 실습, 지문 분석 활동 등 다양한 실습 위주의 프로그램을 통해 이론으로만 알고 있던 내용을 실제 상황에 적용해보며 제 역량을 점검하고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시대 변화에 앞장서고 있는 고신대학교는 해외 기업 탐방, 교환학생, 해외 인턴십 등 다양한 국제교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그리고 세계 사십일 개국 삼백팔십팔 개 대학 및 기관과 협력을 통해 학생들에게 폭넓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해외 교환학생 프로그램은 학생들이 세계 유수 대학에서 학점을 이수하고 언어 능력과 문화 이해를 동시에 키울 수 있으며 해외 학생들과의 교류를 통해 글로벌 감각을 자연스럽게 익히는 것은 물론 국제사회에서의 소통 능력도 크게 향상됩니다.
특히 해외 기업 탐방과 인턴십 프로그램 등은 학생들이 실제로 글로벌 산업 현장을 경험하며 진로를 탐색할 수 있는 기회로 실무 중심의 경험을 통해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금번에 신설된 외국인 유학생 지원센터를 통해 유학생들이 단순한 학업을 넘어 교육에서 취업, 그리고 정주로 이어지는 전 과정을 아우를 수 있는 통합 지원 플랫폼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꿈의 통로가 되는 고신대학교는 신학대학, 보건복지부대학, 창의융합대학 등 총 스물한 개 학과와 학부 여덟 개의 대학원이 있습니다. 특별히 주목할 학과는 이천이십오 년 신설된 응급구조학과입니다. 위기 상황에서 생명을 지키는 응급의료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현장 경험이 풍부한 구급대원 출신의 교수진으로 구성된 응급구조학과는 고신대 복음병원에서 실습 연계를 통해 보다 체계적인 실습 중심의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심폐소생술, 전문기도관리, 외상처치 등 이론과 실습을 병행하며 배우고 있으며 졸업 후에는 현장에서 바로 활동할 수 있는 실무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고신대학교 응급구조학과의 강점은 교내에 고신대 복음병원이 있어 병원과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보다 전문적이고 안정적인 병원 현장 실습이 가능하다는 점과 최신 기자재와 시뮬레이션 장비를 단계적으로 확충해가며 학생들이 보다 실전감 있게 실습할 수 있는 환경을 지속적으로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졸업 후에는 일일구 구급대원, 병원 응급실, 산업재해 보건관리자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응급의료에 대해서 몰랐던 내용을 하나씩 배워가면서 그것을 이해하고 실제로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과정이 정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배운 지식이 제 머릿속에 차곡차곡 쌓여서 나중에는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힘이 된다고 생각하면 정말 큰 보람을 느낍니다. 저의 목표는 일일구 구급대원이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학과에서 성실하게 공부해서 자격증을 취득하고 필요한 경력을 쌓은 뒤 구급대원 채용에 지원해 꼭 현장에서 활약하는 구급대원이 되고 싶습니다.
미디어 영상 마케팅학과는 현업 출신의 교수진을 바탕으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광고 홍보, 콘텐츠 제작 등 실무 중심의 교육을 운영합니다.
우리와 친근한 이런 미디어 속에서 트렌디하고 재미있는 고신대학교 미디어 영상 마케팅학과와 함께 여러분의 진로를 발견해 보세요. 자신의 적성과 능력 그리고 취향에 따라 다양한 진로가 가능합니다. 이성적이고 논리적이라면 각종 컨텐츠의 기획자가 될 수 있고요. 창의적이고 개성이 강하다면 크리에이터와 영상 편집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실무 경험이 많은 교수님들께 영상 연출, 피알 라이팅, 광고 기획론 등을 배우면서 기획력과 현장 감각을 키우고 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영상 콘텐츠도 만들고 공모전에도 출전하며 학교 생활을 재밌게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꿈입니다. 브랜드 가치를 기획하고 창의적으로 전달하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전국에서 교원을 양성하는 최우수 기관으로 평가된 유아교육과는 실천력을 갖춘 유아교육 전문가를 양성하는 사범학과입니다. 다양한 국제 프로그램 운영으로 보다 폭넓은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신대학교 유아교육과는 교원 양성기관 평가에서 삼 주기 연속 최우수 에이 등급을 받은 최고의 학과입니다. 유치원 교원을 양성하며 임용을 통해 공립뿐만 아니라 사립 유치원 등 모든 학생들의 취업이 확실하게 보장되는 학과입니다. 임용 동아리와 동국 동아리 등의 전공 동아리도 활성화되어 있어 이론과 실습을 풍부히 경험할 수 있답니다. 동래구 혁신어울림센터, 유치원, 어린이집, 고신총회교육원 등 다양한 기관과의 협력을 통해 실무 중심의 체험형 프로그램을 활발히 운영하고 있답니다. 일본 유아교육기관 실습, 태국 인턴십, 그 외에 여러 해외 학교들과 교환학생 제도를 통해서 글로벌 역량까지 갖춘 교사로 성장하고 있답니다.
십 점 만점에 십 점입니다. 저는 교육에 정말 백 퍼센트 만족하고 있어요. 교수님들께서 유아교육에 대한 전문성이 뛰어나시고 학생 한 명 한 명을 진심으로 사랑으로 지도해주세요. 교수님과 학생 간의 관계가 그리고 학생과 학생 간의 관계가 정말 친밀해서 늘 따뜻한 사랑과 조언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는 이곳에서 배운 교육을 바탕으로 아이들의 마음을 품고 올바른 가치관으로 다음 세대를 이끌 수 있는 교사가 되고 싶습니다.
미래를 이끌어갈 인재를 길러내는 고신대학교는 학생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 융복합 교과목 개발에 주력하고 있으며 엑스플로러 교육 혁신 제도를 통해 다양한 학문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고신대학교는 학생들의 미래 핵심 역량과 전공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교과와 비교과 프로그램을 융복합한 엑스플로러 교육혁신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는 경험, 협동, 탐구의 교육활동을 기반으로 학생들이 자기 주도적으로 전공을 설계하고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자신의 능력, 필요, 그리고 특성에 따라 공부하고 성장할 수 있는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으로 여러 전공 분야를 직접 체험하고 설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학문의 경계를 넘나드는 융합적 학습 경험을 제공해 미래사회가 요구하는 창의적 인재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의료, 보건, 복지 계열에 특화된 고신대학교는 고신대학교 복음병원과 연계 교육뿐만 아니라 부산 지역에서 최대 수탁기관 운영대학으로서 보다 폭넓은 연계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마음 놓고 공부에 전념하면서 미래의 꿈을 찾아갈 수 있도록 장학금 혜택도 풍성한데요. 신입학 우수장학금, 비전플러스 장학금, 수시 으뜸 장학금, 다양한 유형의 장학금을 매년 확대하고 있습니다.
고신대학교에는 신입생을 위한 신입학 우수장학금, 수시 으뜸 장학금 등 다양한 장학금을 받을 수 있고 또한 학생 역량 강화를 위하여 많은 비교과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이 다양하게 운영되는 비교과 프로그램에 참여 시 학생 역량 마일리지를 지급하고 있으며 적립된 마일리지만큼 장학금으로 지급되는 고신 배지 장학금이 있습니다.
저는 성적우수 장학금, 학과기탁 장학금, 학생의 봉사 장학금, 학생들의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는 코람데오 장학금 등을 지급받았고, 이러한 장학 혜택은 저의 대학 생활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방학 중 해외 봉사 프로그램을 신청하여 학교에서 코람데오 장학금을 지원받아 참여하는 학우들이 있었습니다. 해외 봉사 프로그램으로 색다른 경험을 하며 다양한 문화를 배우고 내 자신을 향상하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저도 도전해볼 생각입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고신대학교 수시 모집은 학생부 종합전형, 학생부 교과전형, 실기 우수자 전형 등 다양한 전형으로 학생들을 선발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교과 성적뿐 아니라 진로 역량, 전공 적합성, 인성까지 함께 평가하며 학생 여러분의 성장 가능성을 중점적으로 살펴봅니다. 특히 학생부 교과 전형은 의예과를 제외한 일반 학과의 경우 전 과목이 아닌 상위 교과 성적만 반영되기 때문에 본인의 강점을 중심으로 유리하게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실기 우수 전형은 실기 백 퍼센트로 선발되며 음악이나 태권도 같은 분야에서 재능 있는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선 올해 수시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의예과를 새롭게 선발합니다. 성적뿐 아니라 전공에 대한 열정과 인성, 진로 역량까지 폭넓게 평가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그리고 작년에 신설된 응급구조학과, 올해 신설된 바이오과학수사학과는 전 과목이 아닌 상위 교과 성적만 반영되기에 본인의 강점을 중심으로 주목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고신대학교는 의료보건복지 분야에 특성화된 대학으로 생명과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따뜻한 전문가를 키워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능성과 열정을 우리 고신대학교에서 마음껏 펼쳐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 시대를 선도하는 고신대학교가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